예비 창업자에서 신규 창업자로 안녕하세요. 장수 창업 전문가 맛깔 이상화입니다. 오늘은 목포 북항점의 현장 목소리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래는 목포 북항점 개점을 준비하시는 점주님께서 직접 설문을 적어주신 내용입니다. 맛깔 참죽을 알게 된 경로는 무엇인가요? 다음 검색이라고 답해 주셨습니다. 창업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오랜 세월 창업이 꿈이었어요. 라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창업을 결심한 후 어려운 선택은 무엇이었나요? 라는 질문에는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라고 답해 주셨습니다. 창업 아이템으로 죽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깨끗해 보이고 불황을 타지 않아서라고 답해 주셨습니다. 죽 브랜드 중 맛깔 참죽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죽메이드, 친절한 상담, 로열티 없고 인테리어 교체 등 강압이 없어서 라고 답해 주셨습니다. 타 브랜드와 비교하여 맛깔 참죽의 장점을 꼽으면 무엇이라고 보나요? 점주들 편에 서서 해결해주는 본사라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창업을 통해 기대하는 것은 안정적인 생활 및 깨끗한 이미지를 구축하는 가게를 운영하고 싶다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이상 설문에 대한 답변이었습니다. 어떤가요? 맛깔 참죽을 창업하는 창업주님의 선택지가 눈에 보이시나요? 맛깔 참죽을 창업하시는 창업자분들의 공통된 생각이 죽메이드에 대한 기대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죽메이드가 인건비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요즘같이 인건비가 높아 실컷 일하고도 임대료 및 인건비 내고 나면 별로 남는 것이 없게 된다면 창업하고도 별로 재미가 없어 다시 고민에 빠지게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맛깔 참죽은 이러한 고민을 하는 예비 창업자분들의 고민을 해결하고자 죽메이드를 고안했고 특허 등록까지 마쳤습니다. 바짝 떴다가 사라지는 브랜드보다는 장수할 수 있는 브랜드를 찾는 분들 중에 인건비를 최대한 줄여서 한 달 수익을 넉넉히 받아갈 수 있는 창업 브랜드를 찾는 분들이 바로 맛깔 참죽을 선택하고 또 장수 창업에 성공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믿음과 확신이 생겼을 때 맛깔 참죽을 선택한다는 사실을 예비 창업자분들께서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공통되게 맛깔 참죽을 선택한 요인으로 꼽는 이유는 바로 갑질이 없는 본사라는 점, 그리고 로열티를 받지 않는 본사라는 점입니다. 창업을 상담받고 교육받고 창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과정에서 본사와 신뢰관계가 더 돈독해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는 점주로서 가맹점을 경영할 때 서로 매출을 높이기 위한 노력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가맹점이 본사를 믿고 본사는 가맹점을 응원하는 갑질하지 않는 프랜차이즈 본사가 바로 맛깔 참죽의 큰 장점이라는 점을 예비 창업자분들께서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장수 창업 전문가 맛깔 이상화가 창업을 꿈꾸는 예비 창업자 그리고 장수 창업을 꿈꾸는 사장님들께 폐업 없이 1억 벌며 장수 창업할 수 있는 방법이 담겨있는 동영상을 선착순 50명 한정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든 구할 수 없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언제라도 예고 없이 변경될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신청하셔서 꼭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